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6장 무무혈교 15법왕 11화. 이건을 향해 달려들었던 5명 중에 3명은 이건의 몸을 훑고 지나쳤으나 그들의 이 강도가 이건의 몸을 그들의 무기인 도로 때린 것이 아니라 밀집증기를 후려치고 지나는 통에 그들의 손은 큰 진동과 함께 손이 부어올랐으며 도를 놓치고 말았으니 각각 우수의 내상을 입게 되어 그들의 우수는 결국 힘줄이 터지고 여상으로 피를 흘리고 있었다. 그나마 이 3명은 그 상태가 좀 나은 편이었다. 뒤따라온 2명의 무사는 난데없는 큰 환난이 닥쳤는데 오직 이건의 몸은 머리털 한 올, 입고 있는 의복에는 실밥 한 올 흔적도 없는 온전한 상태였고 그의 밀집증기는 마치 마교 천마의 호신지공인 혼원마벽강 같은 위력이 있었으나 이건은 밀집증기를 거두었고 그가 여의 밀집증기를 걷어들였을 때 그의 몸은 더더욱 강한 황금광을 발했고 뒤따라온 두 녀석은 그 빛으로 두 눈을 감아버렸다. 이것이 이들의 치명적 실수가 되었는데 두 녀석은 황광성 마불이 주로 사용했던 것을 이건이 여의천수 중에 단홍참의 수법으로 그들을 상대했다. 무무혈교의 무사는 둘 다 단번에 이건의 손에 붙들려서 목이 꺾이는 비극을 맞이하였고 단말마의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비명횡사했다. 이를 무무혈교의 무림님들은 이건의 무위에 대경했다. 15법왕 찰다룩님, 저자의 무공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혈리를 입은 자 중에 머리에 큰 관을 쓴 다섯 법사 중에 수좌로 보이는 자가 법왕이란 자에게 물었다. 법왕은 매우 심각하고 경직된 얼굴로 말한다. 서장의 두 개의 전설 중에 하나가 우리 앞에 나타난 것 같구나. 예? 금왕천수 밀원공.
금황천수 밀원공. 무무혈교 제17외단은 뒤로 물러나라. 15법왕은 매우 근엄한 목소리로 말했다. 상천하지. 무무혈국. 법왕의 명을 받듭니다. 무무혈교의 제17외단은 일사불란하게 15법왕 뒤편으로 이동하였다. 15법왕은 이건의 말을 하였다. 귀하의 배로를 알고 싶소. 15법왕의 말이었다. 역시 강호 무림은 약육강식 적자 생존의 법칙이란 말인가? 강자가 인격이요 대접받은 세상인 것을. 15법왕 찰다륵은 다시 말한다. 난 원래 서장 밀교 출신인 찰다륵이요. 그대가 가지고 있는 무공은 혹시 서장의 전설인 금황천수 밀월공이 아니요? 서장의 전설? 글쎄, 난 마불의 천수 밀월공으로 알고 있고 금황천수 밀월공이라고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이름이 뭐가 중요하오. 전설이 지금 나타났다는 것이 중요하지. 나, 법왕은 그대에게 도전하고 싶소. 정말 서장의 전설이 맞는지 말이오. 내 도전을 허락해 주시오. 뭐, 내가 허락할 일이 있나? 이미 그대의 눈엔 나랑 겨루고 있는데. 때로는 마음보다 눈이 그 진실을 말하지. 그럼 허락한 것으로 알겠소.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허락하지 않아도 나에게 덤비겠지. 후후후. 법사들은 이제 말할 법술 중에 염왕공을 전개하라. 15법왕님, 필살의 염왕공을 말입니까? 법사 중에 수좌의 눈동자가 부르르 떨린다. 그렇다. 염왕공이다. 15법왕님, 말할 법술 중 염왕공을 법사들이 전개하면 순간 자연 질서의 일부가 깨지게 되어서 우리도 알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결계로 묶고 있는 저 화산파의 강한 금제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우리가 이대로 패하면 퇴로를 보장할 수 없어서 책임은 내가 진다. 법사들은 염왕공을 시행하라. 네, 15법왕님. 5명의 법사들은 법기를 꺼내어 바닥에 내려놓고 법기 주위에 그들은 신속하게 둘러앉아서 법술을 외우기 시작했는데 칠린이어리, 펠로민첸카, 이어리, 이어리. 한동안 주문을 외운 5명의 법사들은 수도를 꺼내어 자신의 손바닥을 그었다. 이때 어떤 조화를 부렸는지 하늘에서 공기의 파열음이 들렸다. 쿨은, 쿠르른. 15법왕이 이건에게 말한다. 내가 무무혈교에 투신한 것은 교주가 나에게 무공의 끝을 만들어주기로 약속해서요. 나의 무공은 바로 서장 작은 분파의 수려음사 오륜계천세라는 무공이요. 난 딱 3초씩의 농축공을 전개할 것이요. 흐흐흐. 이제 시작하오.
15법왕의 말이 끝나자 법사들은 더욱 요란한 소리를 질러대고 손에서 피를 뽑아대며 줄기로 쏘아 법기로 향해서 뿌려댔는데 이 법기는 너무도 신기하게 법사들의 붉은 피를 모두 빨아대고 있었다. 순간 법사들은 행동을 멈추고 칠링여리 법춘카바리아 여리 여리 주문을 외우던 법사들은 공중에 부양하더니 다섯 법사들 모두 눈들이 뒤집혀서 흰자위만 보인 채 어른 키 정도 부양해서 법기 주위를 돌며 이상한 춤사위를 추고 있었다. 법사 중에서 순회가 외친다. 지금입니다. 법왕. 법기에서 법사들의 피가 순식간에 하늘로 솟구치며 하늘의 구름 속으로 빨려들며 한동안 멈추었고 법왕은 우레와 같은 말을 내뱉는다. 혈례부동. 바람이 불고 헬레발현. 하늘의 피 구름에 붉은 번개가 일고 형, 뇌, 격, 하, 세. 이미 이건의 몸은 황금색으로 물들어 있었고 황광성의 여인을 집진기가 그의 몸을 금강신으로 만들고 있었는데.